올 때부터 그 생각하고 왔어. 빨리 커리 먹으러 가야지 하는 마음으로 왔어.
아, 진짜? 이게 그만큼 여기가 커리가 맛있다는 거지.
괜찮아. 맛있어. 오늘 나 우리 처음 먹나? 처음 먹.
나는 처음이야.
어.
난 띠블랭이 처음이야.
아, 그러네!
진짜? 대박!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자기소개 하시죠.
전
30초 자기소개해야 됩니다.
찬돌이 띠빌랭
30초나 해야 돼?
네.
입성 경슈.
그런 거 해? 그런 거 안 하잖아. 안녕하세요. 저는 DC에서 아, 이런 거 안 하지.
알았어. 밥 먹자.
네.
<laughs>
와, 맛있겠다.
요게 이렇게 세트야. 근데 여기가 특이한 게 난이 녹차난.
음.
헐, 난 너무 좋아해.
나도 난 너무 좋아해.
녹차난. 그리고 요렇게 왔을 때 한 2, 3인분인데
음.
음.
여기에 이제 우리가 칠리새우를 추가를 했고 인도식 칠리새우랑 요게 좀 특이한데 파스타인데 약간 맛은 야끼우동 같은 느낌이 약간 나는데 그거야.
아, 새우구나.
진짜 녹차 향이 난다.
어.
아, 우와.
음.
맛있다. 근데 진짜 기름기가 하나도 없다. 엄청 담백해.
음.
난 이 난이 진짜 먹을 때마다 너무 감동스러워.
매운 것도 안 매워.
근데 매운 것도 사실 막 맵다고 볼 수는 없어.
살짝 매콤?
응. 다른 하나가 되게 부드럽고 달달해서
음. 알지?
맛있다.
음.
난 이게 더 맛있어.
아, 그래?
매콤한 게?
응, 응. 맛있다.
근데 인도 음식은 기본적으로 예전에 많이 먹다가 잘 안 먹게 된 게 비싸다는, 그러니까 두당 일단 한 2만 원 정도
음.
맞아.
넘어야 둘이 먹을 수 있는 정도가 된다고 생각이 드는 것 같아. 그치?
싸진 않았어, 항상.
응.
근데 이게 계속 들어가는 게 향은 강한데 막 짜거나 그렇지가 않아.
음.
그래서 안 물리는 것 같아.
맞아, 맞아, 맞아. 음?
덜 짠 야끼우동.
잡채.
아니야.
잡채 향 나지? 나 들어가자마자 나는데?
잡채 느낌 아닌데?
아니야?
잡채까지는 아닌데 언니가 뭘 말하는지는 알 것 같아.
그치?
되게 익숙한 맛이다.
응.
생각 외로.
응.
맛있지, 근데?
어, 맛있다. 아니 근데 이게 별로 간이 안 세서 이런 향 많이 나는 거 찍어 먹다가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 계속 들어갈 것 같아.
응, 응. 맞아. 네.
칠리새우도 먹어볼래.
감사합니다.
음. 근데 나는 인도식이라고 돼 있는 게 신기한 게 그냥 되게 한국인 입맛이지 않아? 그지?
응.
응.
응,
근데 맛있다.
응,
우리가 흔히 아는 칠리새우는 아니야.
식어도 맛있다.
응.
응.
단맛이 조금 덜해.
매워.
아, 매워, 매워.
응,
매워.
인도 요리 안 드셔본 분들도 와서 먹으면 그냥 부담 없이 먹을 수 있을 것 같아, 다.
응.
응.
큰 포춘 쿠키 같다.
오늘의 운세 한번 봐.
그래, 먹어볼게.
응?
그냥 이렇게 먹어볼까?
응. 또 다른 칠리 소스네. 그 정도야? 확실해?
우리가 아는 그런 느낌이 아니야.
헐, 웬 고구마가 들어있어?
먹어보자.
이거 달아. 약간
이거 다른 거 아니야?
에피타이저 혹은 후식으로 먹을 수 있는 느낌인데?
아,
잘한다.
오, 연유? 달아?
이건 뭐야?
치즈다, 치즈.
치즈? 근데 이거 하나만 먹어도 배부르겠다.
얘는, 응.
뭐가 제일 마음에 들어?
나는 난이 제일 좋았어.
난만 먹어도 좋아.
그러니까 이거는 그 무한대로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.
맞아.
계속. 응.
언니는?
나도 난이랑 커리.
역시 클래식이지.
응. 사실 뭐, 인도 음식점 오면 늘 이거는 무조건 시켜야 되는,
기본이 제일 맛있어, 역시. 그치?
맞아.
응. 기본적으로 요걸 딱 시켜놓고 이제 탄두리를 시킬지 뭐 새우를 시킬지 하나 사이드로 생각을 하는 거지.
응, 응,
근데 나는 이것도 괜찮았어. 칠리새우도 괜찮았어.
응. 약간 매콤한 것도
응.
응.
입맛도 돋구고.
평소에 먹어보던 칠리새우가 아니었어. 그래서 좀 특이했어.
음.
차두리 선수가 제일 좋아하는 치킨은 탄두리.
통편집이요?
나 조용히 있었잖아. 편집하라고.
웃기지? 솔직히 웃기지?
탄두리 맛있어?
탄두리를 먹어보자 이제.
어, 탄두리 먹어보자.